거제블루스트의 김덕만 팀장입니다. 저 뒤에 보이는 곳이 거제도에서 핫한 매미성입니다. 매미성을 구경하고 이제 이 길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 올라오면 만나게 될 매미성의 도안 핫한 카페 중에 하나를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소개해 드릴 카페 이름은 맴맴입니다. 매미성에 매미가 맴맴 운다고 카페 이름도 맴맴이라고 지은 것 같습니다. 맴맴의 카페 맴맴에 들어왔습니다. 아, 그런데 이 맴맴의 마스코트 같은 강아지가 이곳에 있고요. 이 강아지도 제 김덕만 팀장의 친구이기도 합니다. 이름은 애니입니다. 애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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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개를 들어보네요. 자, 이곳에서 김덕만 팀장이 즐겨 먹는 메뉴. 이 맴맴 카페만 있습니다. 메뉴가 백향 에이드와 백향 티. 오늘은 백향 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백향은 영어로는 passion fruit라고 합니다. Passion fruit. 우리가 옷 입는 패션이 아니고 열정이라는 뜻으로 알고 있는 그 패션의 그 열정 뜻 말고 고난이야, 수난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 이 passion flower라는 꽃에서 유래되었는데, passion flower는 일본 사람이 시계꽃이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 시계꽃이 자세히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린 것처럼 그렇게 보이기 때문에 passion fruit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Passion flower. 그래서 그 passion fruit로 만든 맴맴에만 있는 음료 한번 사장님 백향 티를 하나 주십시오. 자, 애니, 어, 애니가 옆에 오네요. 예. 자, 김 팀장의 또 친한 친구이기도 합니다. 애니 오늘 유니폼을 예쁘게 차려입네요. 사장님이랑 옷이 똑같습니다. 색깔이 지금 색깔이 블루, 예, 블루로 되어 있습니다. 어, 예. 애니가 옆에 딱 동영상 촬영하는 줄 알고 이렇게 옆에 얌전히 와 있습니다.
자, 백향 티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겨울이니까 여름에는 백향 에이드를 많이 즐겨 마시고 지금은 겨울이다 보니까 따뜻한 게 백향 티로 이렇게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타민이 석류의 세 배 이상 높다는 백향 티. 피부 미용에도 좋고, 예, 노화 방지에도 아주 좋다는 백향 티. 겨울에 피부 관리 하실 분들은 한번 꼭 매미성 오시면 맴맴 카페에서 백향티 한번 마셔보시면 효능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저도 요즘에 투어 나가서 피부가 까칠해져서 이 백향티 즐겨 마셔보려고 합니다. 또한 이 맴맴이란 카페는 이 매미성에 일곱, 여덟 개의 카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타 카페에 없는 쑥 라떼라는 음료가 있습니다. 라떼는 우리가 많이 들어봤지만 쑥으로 된 라떼, 쑥 라떼도 나중에 이거 다 마시고 나서 시켜서 한번 맛을 보고, 또한 이 가게에만 있는 맴맴 카페에만 있는 치즈, 치즈를 여러분이 조-, 치즈 좋아하시는 분 많이 계시죠? 그런데 이 치즈, 구운 치즈가 있습니다. 오늘 구운 치즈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니, 이리로, 이쪽으로. 네. 애니, 이쪽으로 와. 애니, 음, 네. 애니 이쪽으로 와. 어, 애니, 애니도 화면에 출연, 애니 이거 와. 응, 애니입니다. 예. 어, 이거 얌전하게. 오케이. 어, 오늘 유튜브 촬영하는 줄 알고 있구나, 애니가. 예. 애니 이쪽으로 봐야지. 애니. 애니. 어, 여기. 오케이. 자. 애니. 네, 어, 올라왔습니다. 우리 애니도 올라왔습니다. 예. 예. 이 창문 밖으로 열으면은 정면에 맴맴 카페 문을 열면 지금 빛이 반사돼서 그런데 거제도의 또 핫한 매미성에서 보이는 이수도라는 섬이 바로 정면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은 실내 여름에는 이 맴맴 카페 옆으로도 어, 예쁘게 차 마시는 곳이 있습니다. 야외에도.
애니. 사장님, 쑥 라떼도 한번 주세요. 아, 네, 잘 넘어가고 있습니다. 누구나 다 좋아할 그런 맛인 것 같습니다. 이 passion fruits가 되기 전 꽃이 패, passion flower입니다. Passion flower. 패션이 아니고 passion flower. 시계꽃이라고 많이 부르고 있죠. 자, 가게 소품들이 아기자기한 게 많이 있네요. 네, 사장님이 우리 애니랑 옷 색깔이 오늘은 똑같이 입었습니다. 애니, 네, 애니, 예? 애니. 음. 오늘은 어제보다 날씨가 물론 서울에 비하면 엄청 따뜻하지만 어제에 비해서 좀 바람도 불고 조금 춥습니다. 근데 많이 추울 정도는 아닙니다. 애니, 애니 때문에 못 들어오는. 음. 쑥 라떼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쑥 라떼. 예, 라떼. 우유가 들어간, 쑥과 우유가 들어간 라떼.
너는 뭐 먹을 건데?
너무 좋습니다.
추우니까 좀 뭐 하다 사줄게. 어? 핫도그. 다 먹었다. 저 앞에 가다 사줄게.
핫도그도 안 먹는댔지?
어.
치즈가 있는데.
Passion fruit tea는 다 마셨습니다.
먹는 치즈.
음, 나 핫초코. 핫초코.
핫초코. 핫초코 먹어라.
어.
핫초코 있어요.
핫초코 하나 주세요.
네. 근데 다, 자몽 냄새가?
조금 전에 손님이 들어오셔서 유튜브에 다른 분이 나오면 안 돼서 제가 앵글을 잠깐 돌렸습니다. 소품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쑥 향이 많이 나네요. 이것도. 매미성 있는 카페에서 유일하게 맴맴에서만 맛볼 수 있는 쑥 라떼, 그리고 passion fruit tea와 에이드.
엄마, 지금 애들, 애들은 지금 아직도 마지막 열 시 공부하고 세 시쯤에 맞춰서 그거 알림, 알림장 쓰고 세 시쯤에 알림장 쓰고 그 다음에 뭐지?
참고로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매미성에 있는 각 카페들은 가격이 상당히 착한 편입니다.
그 쓰레받기 쓸고 똥 타고 그냥 나가. 나가! 니는 나가. 가, 가. 나가, 나가. 니는 나가. 나가. 게임에서 나가. 나가. 게임 죽어라. 게임 나가서 게임 죽어.
싫어.
이거 게임 찍어 뭔지 알아? 겐지는 너무 난폭하다. 뭔지 알아? 게임을 지, 지거라.
친구 애니가 들어가 버렸네요.
겐을 갱으로 하면 게임을, 아니, 겐을 미, 겐에서 미연을 빼면 게임을 지워라.
손님들이 오시니까 애니가 들어가 버렸어요.
엄마, 산타 할아버지는 사탄 할아버지야.
어? 그렇게 심한 말을 하면 어떡해.
맞잖아, 엄마.
엄마 사탄 알지?
어.
산타를, 산타에 있는 산을, 산, 산 밑에 있는 니은을 빼서 그 니은을 산, 타에 붙여봐.
자기 그냥 맞지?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그럼 말해봐.
예.
이모, 산타 할아버지는 사탄 할아버지.
왜 산타 할아버지인데?
산타를, 산타를 그 산 밑에 있는 니은을 빼서 타에 붙여보세요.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
보세요. 산타 할아버지요.
이 새끼들
엄마 좀 고등부 보낼게.
어.
봐봐. 보세요. 산, 타. 에서 산 밑에 있는 니은을 빼고 타에 붙이면 아, 아, 이렇게, 이렇게 자리, 자리 밑에 있는 니은을 이렇게 붙이, 뒤에 붙이면 사탄이 되잖아.
엄청 좋아.
대봉아 봐봐. 봐봐. 뭐가, 뭐가, 뭐가 달라? 이거 니은을 산, 타로 붙이는 어, 그러니까 산타는 사탄 할아버지다. <laughs> 그러니까 맞지?
신기하다.
산타 할아버지는 우리 부모인데, 그럼 우리 엄마도 사탄이야. 엄마는 어, 엄, 엄카지. 엄, 엄마 카드.
어.
제로.
이거 애기들 먹을 거라서 많이 그렇게 많이 뜨겁게는 안 했거든요.
아, 예, 예, 예.
이거 누구 뭐예요?
핫초코. 가자.
핫초코? 나도 먹어보고.
어, 너도 같이 먹어. 가자.
이거 누구 거예요? 나는 내 거는?
어, 너도 하나 더 그거 먹는다며. 같이 먹으라고. 다 먹어.
어떤 거? 뭐, 뭐 먹는다고 나?
핫초코. 핫초코. 가자.
핫초코 나 이거 먹고 싶어.
어, 그거 먹어. 핫초코야. 일로 와.
나도 하나 더 먹고.
고맙습니다.
우리 쌤이랑 같이 먹어?
네. 손님들이 이제 주문한 음료 가지고 테이크아웃 해서 나가셨네요. 사장님,
예.
구운 치즈.
예.
우리 애니는 또 어디로 가버렸어요?
애들 밖에 나서
어, 자기가 나와버렸어요?
아니, 아니 묶어놨어 밖에.
아, 묶어놨구나.
저 애기들 때문에.
네. 네, 애기, 애 무서워해서.
응.
어, 그러네요. 아, 우리 맴맴의 마스코트, 우리 애니분이 밖으로 나가버렸다래요. 네. 막상 동물은 그렇습니다. 친해지면 엄청 순한데 처음 보면 무서워할 수도 있죠.
자, 이 매미성 보시면 여타 매미성 구경하시고 여타 카페 중에 맴맴 카페에만 있는 오늘 passion fruit tea와 쑥 라떼, 추운 겨울에도 쑥, 따뜻한 쑥 라떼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건강에도 좋고. 자, 이제 나올 구운 치즈. 이 구운 치즈도 이 맴맴 카페에만 있는 메뉴입니다. 와, 카페가 아주 아기자기 아담합니다. 네. 음, 예쁜 소품들도 저기에 이쪽에 있습니다. 치즈, 구운 치즈 나올 동안에 소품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와, 어릴 때 학창 시절, 아, 생각나게 하는 그런 소품이네요. 짠. 벌써 두 개 클리어. 음. 바람도 많이 불지만 매미성 평일 월요일인데 오늘이 사람들이 그래도 여행 오신 분들이 매미성 가는 방향에 계속 내려가십니다. 제가 오늘 주차장에 주차를 했는데 주차장이 월요일인데도 임시 주차장이 가득 다 들어차 있었습니다. 토요일, 일요일에는 거의 주차장이 주차할 없을 정도로 가득 들어차는 곳이 매미성이지요. 거제도에 작년에 이천십팔 년 거제의 에스엔에스상에서 가장 가보고 싶은 곳 일 위를 한 곳이 매미성입니다.
아, 우리 또 애니 군이 드디어 다시 왔습니다. 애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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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쪽으로 와. 오케이. 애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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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니. <laughs> 치즈 냄새 나서 뭐 치즈 먹으려고 그러나? 애니 이쪽으로 와. 어, 치즈, 어, 치즈. 아, 예. 애니도 김 팀장 닮아서 치즈를 좋아하는가 봅니다. 애니 치즈 준대 기다려. 어, 치즈 냄새에 지금 우리 애니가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앞전에도 아이스크림 시켜서 같이 나눠 먹고 했습니다. 애니, 어, 같이 치즈 먹자. 아, 예. 치즈 구우니까 향기가 지금 쫙 나고 있으니까 우리 애니군이 그 치즈 향기에 지금 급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맴맴 카페에만 있다는 구운 치즈. 오, 구운 치즈. 뜨거워, 애니 뜨거워, 뜨거워. 자, 예, 시럽하고, 자, 이렇게 나옵니다. 짠, 짠. 이제 시럽에 구운 치즈. 애니 이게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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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애니 기다려봐. 음. 애니 기다려. 아. 와. 애니는 저보다 더 씹지도 않고 먹어버립니다. 놀라운 사실입니다. 저는 씹어 먹는데 애니는, 애니는 와, 순삭, 순간적으로 사라져버립니다. 와, 와, 대단한 침점입니다. 애니, 애니가 침을 흘리고 있습니다. 어, 몸을 부들부들 떨고 있습니다. 빨리 달라고. 와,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먹는 거 하나라도 같이 나눠 먹는 사이입니다. 예.
와, 순식간에 사라져버리네. 와, 지금 제 무릎에 발을 딱 올리고 얼음, 아우, 어, 뭐 먹방은 우리 애니가 찍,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잘 먹습니다. 오, 얌전하게. 아이고, 애니가 빨리 달라고. 와, 매미성 구경하시고 올라오는 길에 있는 맴맴 카페에서 구운 치즈, 아주 특별한 맛입니다. 점심을 먹고 왔는데도 맛있어가지고 잘 넘어갑니다. 먹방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